4월 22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시편 8편으로 갑니다. 시편 8편. 자, 오늘 이 시편 8편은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시입니다. 비탄시도 아니고요. 고난에 빠진 것도 아니고 다윗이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신 이 대자연, 이것을 보고 감탄하면서 지은 그런 시가 되겠습니다. 자, 말씀을 또 하면서 중간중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을 한번 볼까요? 자, 1절. 9절하고 똑같은 그런 거의 똑같은 말씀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작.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9절에도 그렇죠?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다윗이 오늘 하나님이 지으신 천지 창조하신 이 우주와 자연을 보니까 너무 아름다워. 너무 아름다워요. 평소에는 그렇게 크게 느끼지 못했을지 모르지만은 오늘따라 다윗은 오 하나님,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자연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시적인 표현이죠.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우리들이 표현하면 어떨까요? 오 하나님, 너무 아름답습니다. 좀 표현이 부족하죠. 오 하나님, 오 너무 멋집니다. 하나님, 너무 아름답습니다. 환상적입니다. 뷰티풀, 원더풀, 막 외국 사람들처럼.
여러분 한번 우주 여행을 한번 언젠가 하는 날이 있을 것 아닙니까? 우주에서 바라보는 이 지구라든가 이 우주의 모습, 너무 아름다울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다윗이 감탄한 것은 우주를 보면서 여기 하나님이 임재하는 하나님의 이름이 온 세상, 온 우주에 가득한 것을 다윗이 지금 느끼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영의 사람, 정말 영적인 그 모습이 하나님이 이 우주에 그 이름이 가득하고 하나님의 그 모습이 우주에 막 계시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지금 영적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자연만 감탄스러운 것이 아니라 어찌 하나님께서 이 자연을 이렇게 만드셨을까? 손가락으로, 그 표현이죠. 손가락으로 이렇게 빚으셨을까? 하나님의 손으로 빚으셨을까? 뭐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이 이런 우주를 만드시고 이런 환경을 만드시고 그런 것에 대한 깊은 찬양이 여기 있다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이 어둡습니까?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하나씩 만들으시면서 좋아, 참 좋다, 참 아름답도다, 하나님이 이렇게 고백을 하셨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아름다운 이 자연 환경을 우리 사람들이 조금씩 훼손하고 망쳐가고 있습니다. 개발을 너무 하다 보니까 막 오염이 되고 막 지구가 지금 아파서 견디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문제가 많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4절에 보니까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하나님, 우리 같은 사람이 뭔데 우리를 위해서 이 아름다운 이 자연, 이 아름다운 환경을 주시니 너무 놀랍고 너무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지금 경배합니다. 영광을 올립니다. 지금 이 표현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내가 무엇이고 한데, 사람이 무엇이고 한데, 우리 인자가 무엇이고 한데, 나같이 보잘것없고 우주에 비하면은 나는 티끌만지도 못한 그런 존재일 수 있어요. 먼지 보이지 않고 나 하나 없어져도 아무런 누가 상관하지 않을 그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우리 인간을 위해서 이 땅을 창조해 주시고 자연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먹을 것과 모든 살아갈 만한 조건들을 예비하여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하루하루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가 없죠. 햇빛도 하나님이 주시고 만들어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고 우리가 숨쉬며 살아가는 이 공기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고 이 모든 것들이 나같이 보잘것없는 이 못난 인생을 위해서 하나님은 예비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오 하나님, 오 하나님, 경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영광을 드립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놀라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이 감격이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어떻게 살아가나. 이 힘겹고 지루하고 정말 똑같은 일을 반복적으로 살아가니 더 이상 재미없어 못 살겠다. 이것이 아니라 오 하나님, 오 하나님, 여호와 우리 주님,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나님 너무 아름다워서 눈이 부실 지경입니다. 이 세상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운 세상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오늘도 이 기쁨과 감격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의 찬양은 시편 8편입니다. 또 다른 제목으로는 여호와 우리 주여인데 시편 8편을 보고 어떤 분이 이렇게 곡을 만들고 가사를 붙인 것 같습니다. 함께 귀한 은혜를 나누어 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주의 하늘과 주가 베풀어 두신 달과 별 내가 보니 사람이 무엇이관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관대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우주 만물을 우리가 볼 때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신비롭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 아름다운 자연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모습, 하나님이 이 우주에 임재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또한 느끼고 바라보고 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무엇이간데, 사람이 무엇이기에 우리가 보잘것없는 우리를 위해서 아름다운 우주, 자연, 이 환경을 예비하여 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동안 세상을 어둡게 바라보았고 세상을 우울하게만 생각했던 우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하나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대자연 속에서 하나님을 마음껏 경배하고 마음껏 찬양하며 마음껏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렇게 아름다운 대자연 속에서 하나님의 만들어주신 이 삶 속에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의 입술이 늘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늘 경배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진정한 기쁨이 우리 삶 속에 넘쳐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저들이 일을 나가고 또한 가정에서 살림을 하고 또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내가 하는 모든 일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나의 방패가 되시고 피난처가 되셔서 오늘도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